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두고 에프엠 대행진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요즘 드라마나 드라마를 싹 다 쓸어버린 대세 배우 김영대 씨와 함께합니다. 스페셜 초대석. 이분을 두고 누가 그 누가 한눈을 팔 수 있겠습니까? 케이비에스 수목 드라마 바람 피면 죽는다에서 국정원 비밀요원이자 편의점 알바생 차수호 역할의 배우 김영대 씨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대입니다.
예, 예.
<laughs>
아, 우리 김영대 씨 아까 뭐 저희 일, 이, 삼 부부터 계속해서 환영 문자가 엄청나게 오고 있었어요.
어, 그래요?
인사 한번 좀 부탁드려요. 청취자 여러분께.
어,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김영대입니다.
예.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돌아다녀요?
아, 아니요. 뭐 촬영할 때 제외하고는 거의 집에 있는 시간이죠.
지금, 예, 여덟 시 반인데, 예. 거의 집에서 자고 있을 시간이죠.
예. 그쵸. 뭐 일 없을 때는.
어, 그런데 우연히 던진 말이 시가 돼서 <laughs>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죠?
<laughs> 어.
라디오 생방송 출연은 어때요? 지금 처음입니까? 아니면 좀 몇 번 해보셨어요?
어, 작년에 한번 해봤는데요.
음, 예.
그 이후엔 처음이라 또 긴장이 되네요.
근데 이 시간에 한 건 없죠. 이 시간.
예, 아침에 한 거는 처음입니다.
예, 아침에. 근데 잠은 다 깼어요, 지금?
아, 예, <laughs> 잠, 잠은 다 깼습니다. 예, 말똥말똥합니다.
잠은 다 깼고. 아, 눈은 진짜 맑아요. 눈이, 아, 굉장한, 눈만 봐도 미남인 분들 있죠, 여러분.
어. <laughs>
예, 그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아이고.
김영대 씨. 예, 지영미 씨가 나도 저렇게 입고 다녀야지 하셨고, 이학찬 씨, 아, 잘생겼다, 김영대. 김정희 씨, 아, 얼굴 보고 싶은데 마스크가 야속하네요 하셨고, 출구 없는 영대 입구님이 보라 보고 있는데 광대가 안 내려가요. 크크크크. 예, 김은혜 씨가 사 위까지 올라왔네요. 김영대 씨 잘생김, 잠이 홀딱 깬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실검에 본인이 사 위에 올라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역시 <laughs> 에프엠 대행진.
어, 이 일 위 한번 부탁드려봐요, 여러분한테.
어, 예, 뭐 여러분 일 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제 입으로 얘기하기가.
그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김영대 초록창에 검색해 주시고, 예, 데뷔 작품이 뭔지 여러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도 선물 커피 오십 잔 바로 일 위 찍는 순간에는 뭐 오십 잔이 뭡니까? 더 쏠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예, 김영대 씨.
그쵸.
자, 이렇게 아무튼 이, 이른 시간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지금 바람 피면 죽는다는 촬영이 어느 정도 진행됐어요?
어, 이제 막바지 정도로 들어섰고요.
예.
어, 사실 이번 달까지 찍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아, 연내 마무리를 한다.
예, 예.
그래요. 저희가 지난주 수요일에 전화 연결했잖아요.
예, 예.
문제를 잘 풀고 두 개 다 맞히고, 어, 그리고 저희가 에, 바람 피면 죽는다를 검색어 일 위에 올렸어요.
<laughs>
그날.
음, 예, 봤습니다.
아셨어요? 그거? 검색어 일 위에? 그래서 그때 에프엠 대행진 출연한다, 사인 대본 다섯 부 준다 약속했는데, 그거 사인 대본도 저희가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직접 출연도 해주시고 약속을 지켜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음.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솔직히 그때 저랑 전화하면서, 어, 나오실 수 있어요? 일 위 하면 그랬을 때 예 하셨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어, 사실은 몰랐고요.
<laughs> 어, 일이 커질 줄 몰랐죠, 이렇게.
<laughs> 어, 진짜 일 위 할 줄은 몰랐는데, 예, 이렇게 뭐 그런데 이제 뭐
어. 예. 솔직히 조금 출연 약속한 거 후회했다, 안 했다?
아, 후회까지는 아니고요.
어.
막상 되고 나니까 되게 긴장이 되더라고요. 어, 내가 갑자기 진짜 나가야 되는 거구나.
어, 당황했다, 안 했다? <laughs> 당황했다.
당황했다. <laughs> 예, 일 위 보고.
당황했다. 예. 그리고 주변에서, 어, 많은 분들이 에프엠 대행진 나간다 그러니까 뭐 좀 응원 좀 해주시나요?
어, 예, 뭐 다 챙겨 듣겠다라고 해주시고 잘하고 오라고 하시고.
예. 음. 잘하고 오라고.
예, 예.
예, 그래요. 지금까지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예. 오늘 김영대 씨가 실검 일 위 하면 또 일이 커질 수가 있어요.
어, 어떤 일이 커지죠?
예. 아, 일이 커질 수 있습니다.
아, 아직 비밀인가요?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거는 영대 씨하고 제가 한번, 어, 담판을 좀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이 김영, 초록태, 초록창에 김영대 검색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저희의 우리 굉장한 스피드를 자랑하는 질문 코너가 있거든요.
예.
요거 바로 떠오르는 대답을 그냥 해주셔야 돼요. 예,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자, 초시계 갑니다.
<clears throat>
바람 피우는 것만큼이나 용납할 수 없는 애인의 행동은?
거짓말이다.
거짓말. 촬영장에서 날 가장 긴장하게 만드는 배우는?
어, 조여정 선배님.
조여정. 예, 바람 피면 죽는다의 차수호는 국가에 충성하지만 진짜 내가 충성하는 것은?
시간과 노력에 충성합니다.
시간 노력. 요즘 내가 가장 행복한 순간은?
일할 때
일할 때. 배우로서 나의 롤모델은?
없다.
없다?
예.
예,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예. 자, 일단 첫 번째 질문은 바람만큼이나 용납할 수 없는 애인의 행동이 거짓말이다.
그쵸.
아, 거짓말 때문에 애인과 이별한 경험이 있군요.
<laughs> 어, 갑자기 훅 파고 들어오신.
<laughs> 아, 왜요? 예. 그때 생각이 나요?
일단 거짓, 예, 뭐 거짓말을 하면은 이 신뢰가 깨지기 때문에, 예, 그거는 가장, 어, 큰 잘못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예. 큰 잘못이다. 아, 그럼 본인은 뭐 이렇게 바람 피우거나 거짓말하는 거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laughs> 없죠.
음, 없고.
예, 바람 피운 적은 더더욱 없고, 예, 거짓말도 아, 한번 해봤는데 <laughs> 예, 안 좋더라고요.
어, 더더욱 없고. <laughs> 예. 해봤는데, 예. 아, 그 결과가.
그때 깨닫고 이제, 예,
그렇죠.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낫죠. 그렇죠.
그쵸.
음, 본인의 그 연애 스타일 같은 게 여기 들어가 있겠네요. 그죠?
예, 맞습니다.
좀 진솔하게 다가가는 편이에요.
그쵸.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예. 아, 그러니까 만약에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네네.
그럼 뭐 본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분한테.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겠죠.
먼저?
예, 먼저 얘기를 해야죠.
어.
그래야 마음이 표현해지니까.
그 상대, 어, 그래서 상대가 이제, 어, 저도요 하면 좋은데 나는 생각 좀 해볼게.
<laughs>
이러면 어떻게 해?
어, 그러면은, 어, 생각할 시간을 드려야죠.
어. 어, 줄이고. 어.
드리고, 뭐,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뭐, 시간,
예. 아, 근데 김영대 씨가 나 좋다고 사귀자고 그러는데, 아, 나 같으면 바로 사귀어요.
예. 예. <laughs> 아유.
<laughs> 일단 사귀어봐. 어떤 사람인지. 어, 일단은.
어.
아, 왜냐면 얼굴이 좀 잘생겼으니까.
예, 아닙니다.
어, 얼굴 사귀어봐요. 자, 그리고 촬영장에서 날 가장 긴장하게 만드는 배우가, 어, 조여정 씨다 하셨는데, 극 중에서 추리소설 작가로 나오죠, 조여정 씨가.
예, 맞습니다.
예, 거기에서 막 바람 피는 남자들 처절하게 응징하잖아요.
네네. 작품 안에서.
어, 뭐, 작품 안에서.
예, 이제 그쵸. 실제로는 아니 아니고요.
실제로 아니고.
예예.
머릿속에도 왜, 왜 온통 사람을 해치는 생각뿐.
그쵸.
예. 어, 만약에 내 아내가 <laughs> 조여정 씨다.
어, 제 아내가요, 벌써?
예, 극 중에, 극 중에 조여정 씨다.
어, 예.
감당 가능합니까? 이런 분?
어, 극 중에 어, 조여정 선배님의 강여주라는 캐릭터가 저의 아내라면 감당하죠.
어. 예. 감당해요?
왜냐면은 그 작가로서의 그런 어, 재능으로서 사람을 이렇게 처절하게 안에서만 이렇게 죽이는 거고, 실제로는 굉장히 러블리한 매력들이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예. 음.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어, 조여정 씨가 굉장히 러블리한 매력을 갖고 있다.
예, 맞죠.
아, 그런 분이고.
아, 이제 극중 캐릭터로서 러블리한 매력을 가진 그런 예예.
아, 아. 극중 캐릭터가 그렇고 실제로는 사실 큰 그런 건 없고.
아, 실제로도 되게 좋으시죠. 너무 좋으셔가지고.
실제, 실제로 좋으죠. 저한테 여기 잘못 걸리면은 이거 빠져나가기 쉽지 않거든요.
예. <laughs> 어, 굉장히 예, 눈빛이 어, 무섭네요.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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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하지 마요. 해치지 않아요.
<laughs> 아, 예, 예.
영대 씨, 해치지 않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우쭈쭈 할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우쭈쭈. 예, 그냥 형이라고, 편한 형, 동네 바보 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편한 형. 아, 바보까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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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형 좋아요.
예, 괜찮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출연 중인 배우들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보면은 아까 조여정 씨 얘기했고, 그다음에 고준 씨, 또 엄기준 씨가 나와요. 그죠?
네.
저 그 타사 드라마.
네, 예, 예.
예, 엄기준, 이지아 씨, 김소연 씨, 또 또래 배우에는 진지희 씨, 김현수 씨, 한지연 씨 이렇게 나오는데 어때요?
예, 맞습니다.
그 베테랑 선배 연기자랑 연기하는 것과 편한 또래 연기자랑 연기하는 것 중에 좀 편한 쪽은 어떤 쪽이에요?
어, 일단 아까 조여정 선배님이 긴장하게 만드는 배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왜냐하면 굉장히 잘해주시거든요.
네. 네. 아, 잘해주시는구나.
너무나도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연기하기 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제가 어, 열심히 준비를 해가, 해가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긴장하는 거고, 또 이제 베테랑인 선배 연기자님들은 많이 던져주세요.
예. 음. 음. 예. 예. 어.
던져주시면 거기에 자연스럽게 리액션을 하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음. 예. 음. 예, 예.
또 편한 또래 연기자랑은 같이 공, 고민을 같이 하고 이제 어떻게 할까 좀 더 얘기도 많이 해보고 그런 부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어, 일단은, 어, 국정원 요원과 교복을, 교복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는 정말 쉽지 않게 두 작품의 이제 정체성이 다 다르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동시에 하고 계시니까 아, 참 쉽지 않겠어요.
예, 예.
어때요?
어, 처음이 되게 쉽지 않았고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촬영이 진행된 상태라 어, 어느 정도는 적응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좀 몰입을 한. 아, 어느 정도 적응하고 있고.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고준 씨도 되게 털털하시잖아요.
예, 예. 고준 선배님도 되게 털털하시고.
예. 그래서 되게 여-, 뭐 많이 도움 주실 것 같기도 하고.
예, 맞습니다.
음, 그렇고. 그리고, 어, 두 분, 조여정 씨하고의 연기 호흡은 어때요?
어, 조여정 선배님도 되게, 어, 베테랑이시기 때문에, 어, 저를 많이 이끌어 주셨어요.
예. 예, 그렇죠.
연기할 때도.
근데 조여정 씨가 베테랑인데 아주 또 나이가 많고 이런 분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예.
예, 막 베테랑 무슨 뭐 원로급이 아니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되게 감각 있게 잘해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되게 불편하지 않게끔 편한 환경을 항상 만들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본받아야겠다고 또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이 기생충으로 아카데미를 갔다 왔잖아요.
예. 네네.
그 아카데미 다녀온 배우가 좀 뭔가, 아, 좀 다르다는 게 있습니까?
어, 처음에 저희 첫 미팅 때 고준 선배님이 조여정 선배님을 보고 작은 거인 같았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예. 네. 네. 아.
근데 그게 무슨 뜻인지 저도 이제 같이 촬영에 임하다 보니까 어, 확 알겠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어.
굉장히 대인배세요.
아, 대인배 기질이 있다.
예, 뭔가 되게, 어, 그 안, 안이 굉장히 넓으신 것 같은 그런, 예, 예, 속이, 속이 넓은.
예. 음. 속이 넓다. 아, 그런 배우다. 예. 어, 지금 이오칠구 님이 검색어 삼 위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지금.
어.
이제 두 계단만 더 올라가면 일 위예요.
어.
어, 조금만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서 계속해서 초록창 김영대 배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지은 씨가 저 수능 끝난 고삼이라 매일 열한 시 넘어 일어나는데 영대 배우님 보려고 오랜만에 진짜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 하루를 영대 배우님과 시작해서 너무 좋아요 하셨습니다. 예, 이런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오늘. 예, 많을 텐데. 그리고 바람피면 죽는다의 차수호가 국가에 충성하지만 진짜 내가 충성하는 건 뭐라고 했죠?
제가 시간과 노력이라고 했습니다.
아, 시간과 노력.
예.
아, 시간과 노력을 벌써 생각을 해요.
<laughs> 그쵸.
정신없이 지내도 모자랄 상황에 요즘에.
근데 이 촬영하다가 또 느낀 건데 이게 막상 할 때는 모르겠는데 조금이라도 연습을 더 하고 노력을 조금만 더 하고 가면은 이게 쌓이다 쌓이다 현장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네. 음.
그 바람 피면 죽는다의 액션씬 같은 경우도 액션 스쿨을 두 달 동안 다녔는데 한 번 한 번 갈 때마다는 전혀 못 느꼈어요.
네. 어.
제가 실력이 늘고 있는 걸.
어. 예, 예.
그냥 매일 뭐 앞구르기만 하고 뒷구르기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힘들기만 했는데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갑자기 나타나더라고요.
음. 예. 예.
저도 모르게.
아, 갑자기 공중돌기를 막 하게 되고.
<laughs> <laughs> 아예 기 그런 기초가 되는 것들 어 그럴 뻔했는데 거기까지는 못하고 이제 연습한 그 양만큼만 잘 소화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왜, 왜? 갑자기 오백사십 도 회축을 막 돌고 막. 어. 아. 예. 아, 일단은 지금 보니까 키가 커서 다리가 길고 그래가지고 조금만 다리 이렇게 훅 돌려줘도 난리가 납니다. 채원 씨가 김영대 배우 코에서 미끄럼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김영대 배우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안에 눈하고 코가 블링블링합니다. 정말. 지금 보이죠?
아.
저 뒤에 화면.
어 예. 보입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신 거거든요.
신기하 음.
예. 그래서 지금 저 화면 작은 거 봐요. 나 엄청 작아졌잖아, 지금. 얼굴에서 많이 밀려요, 지금 제가.
어.
음.
어.
왜요?
신기해서요.
신기하다고요? 어.
나네. <laughs> 어디를 인사해야 돼요?
그, 아, 손 흔들고 계신 거예요? 아, 그 앞에요.
아 야 여기구나.
요 앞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요쪽으로 흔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자, 그리고 요즘 내가 가장 행복한 순간은 일할 때이다라고.
예 맞습니다.
예. 어, 지금 요즘 이렇게 바쁘고 이런 걸 좀 즐겨요? 어.
어 즐기기보다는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고요.
예. 음, 예.
어 일할 수 있는 것에 되게 행복하게 느끼고 또 어려운 시국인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그렇게 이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아, 무명 생활이 좀 길었었나요?
어 고 그건 아니고요.
약간 데뷔, 그건 아니죠.
어 예 아직 많이 신인인데 이렇게 또 예 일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감사드리고
예. 신인이죠, 아직은. 예. 음. 어때요? 본인만 느끼는 배우로서의 소확행 같은 거 있습니까? 작은 기쁨 같은 거.
소확행은 또 그러면 반대되게 쉴 때요.
예. 예. 쉴 때.
예.
뭐 해요, 쉴 때?
아 쉴 때 정말 쉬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정신없이 일을 하다 보니까 쉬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 어.
충전을 해야 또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쉴 때는 저는 누워 있고 자고 굉장히 그냥 침대에 누워서 숨만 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소파 같은 거 좀 짧지 않아요? 이렇게 키가, 키가 몇 센치죠?
수 <laughs> 전 팔십사, 팔십오 입니다.
지금 키가 팔십사, 팔십오.
예.
어, 그럼 다리까지는 좀 안 닿겠네요. 그렇죠?
<laughs> 아 <laughs> 에이 그럼 똑같죠 뭐.
저희는 좀 남거든요. 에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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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laughs> 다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냥 쉰다. 그리고 배우로서의 나의 롤모델은 없다라고 하셨는데, 롤모델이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어 제가 이게 특정한 분을 이제 롤모델로 정해 놓지 않는 거고요.
네.
뭔가 어 연기라는 게 계속 나 자신을 쪼끔 다시 돌아보고 찾아보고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이렇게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본받고 이러기보다는 좀 더 제 자신을 돌아보려고 하는 그런 게 커서 그런 답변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예. 음. 어, 예. 음. 예. 음. 그래요. 사람들이 많이 얘기할 텐데 사실 약간 강동원 씨 느낌이 많이 나요.
아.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예. 엄 예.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얘기 들으면.
어 저는 일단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예.
뭐 근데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려고 하고 있고 어 저는 또 아 이제 감사했죠 굉장히.
음. 어. 아, 처음에 좀 신경 쓰였었어요? 아, 감사했고.
어 그런 어 표현을 해 주시니까 그 감사했고 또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뭔가 연기를 통해 제 자신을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 노력이 많기 때문에 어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예, 예. 음. 예. 음. 예. 어, 여기 이제 내공을 더 쌓고 하면은 이제 강동원 씨만큼 그리고 그 이상의 또 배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점점 계속 발전을, 그러니까 내려가거나 평행선이 아니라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잘 올라가면 그러면은 그런 위치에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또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예, 예. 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김영세, 김영대 씨가, 어, 지금 몇인가 확인을 좀, 아, 사, 오, 사 위. 예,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여러분 초록창에 김영대, 예, 검색하시고 데뷔작이 무엇인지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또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희가 우리, 어, 바람 피면 죽는다의 오에스티, 오에스티 중에서 루이드의 Whisper란 곡이 있거든요. 아시죠?
예, 알죠.
예, 이 곡 듣고 와서 김영대 씨랑 계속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음악 듣고 왔습니다. 바람 피면 죽는다 오에스티 중에 루이드의 Whisper 듣고 왔고요. 우리 김영대 배우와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시간 검색어 김영대 씨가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음식 그거 아무거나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그게 일 위거든요, 지금.
음.
<laughs> 아무거나 먹어도 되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는 뭐, 뭐 먹어도 맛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일 위 만들기 위해서 <laughs> 초록창에 김영대 배우 여러분 김영대입니다. 용대 아니고 검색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광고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은 지금 이현우의 음악 앨범권에 진입하셨습니다. 이따 만나요.
여러분 에프엠 대행진이 여러분이 드디어 또다시 해냈습니다. 우리 실시간 검색어 김영대 씨가 일 위에 올라왔습니다.
<laughs> 와.
예, 빠라밤 하면서 저희가 여러분 우리 김영대 씨한테 드리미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겁니다.
어, 뭔가요?
저희 요거 한번 좀 읽어볼게요. 출연 서약서. 어, 배우 김영대. 나 배우 김영대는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이 배우 김영대를 위해 검색어 이벤트를 하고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는 영예를 안겨주었으므로 앞으로 요거 본인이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읽기가 좀 그렇다. 자, 여기 저, 예, 본인이. 자, 읽으세요. 예, 읽어요. 예.
예, 나 배우 김영대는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이 배우 김영대를 위해 검색어 이벤트를 하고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는 영예를 안겨주었으므로 앞으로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에 <laughs> 충성을 다하여, 자, 이제부터 체크리스트가 나오는데 일 번 분기별 출연, 이 번 작품할 때마다 출연, 삼 번 부를 때마다 언제나 출연 할 것을 배우 김영대 <laughs> 이름을 걸고 서약합니다.
어. 예. <laughs> 예. 어. 아, 나도. 아, 아, <laughs>
라고 써주셨네요.
아, 이거 거의 뭐 노예 계약서 나왔어.
<laughs> 어, 어, 저는 굉장히 예, 예.
<laughs> 진짜. 예, 이거 어떻게 영대 씨 어떻게 할까요? 이거 사인 하실래요?
어, 해야죠.
음.
너무 영광인데 이렇게 올려주시고.
아, 그래요? 어, 펜 빨리 여기 펜 있어.
<laughs> 근데 어디에 체크를 해야 되나?
여기 펜 빨리 빨리 얼른 사인해.
예.
얼른 사인해. 어디다 체크할 건지는 본인이 딱 하고. 예.
예, 그러면 뭐.
예. 자, 체크. 어, 어디다 체크했나 보자.
자, 어, 이게 가장
어, 작품 할 때마다 출연이요? 이게 제일 많을 수가 있는데?
아, 그래요?
자, 여러분, 작품 할 때마다 김영대 씨 출연 사인! 자, 사인 들어갑니다.
어, 이거 <laughs> 네.
사인을 했습니다. <laughs>
작품할 때
아, 김영대 씨가 작품을 할 때마다 여러분 나온다고 하는데, 야, 어디, 저희는, 예, 야, 그걸 해주면 너무 고맙죠.
아, 이거 잘못한 건가? <laughs> 어. 아, 그런 거요. 아.
음, 고맙습니다.
어, 예.
예, 할 때마다 항상, 예, 이거 나와주셔야 되겠네요.
아니요, 제가 감사하죠.
우리가 계약을 한 이상 타이트하게 좀 갈게요.
예. <laughs> 작품할 때마다.
<laughs> 소감이 어떠신지, 저희하고 계약한 소감이.
어. 저는 <laughs> 너무 좋죠.
예. 예.
저기 예.
너무 좋아요?
<laughs> 예.
<laughs> 아, 왜, 진짜로. 진심을 말, 진심을, 진심을 말하세요, 진심을.
음, 예. 예. 정말 여기는 이제, 어, 에프엠 대행진이 영향력도 굉장히 큰 프로고 이제 <laughs> 작품할 때마다 이제 아, 많이 알릴 수 있으니까 좋게 생각하면, 좋게 생각하니 굉장히 또 기분이 좋네요.
네. 음, 네네네. 네. 네. 음. 네. 어, 어, 좋게 생각해야지, 그거를 뭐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그쵸. <laughs>
<laughs> 뭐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어, 약간 땀이 좀 삐질 난 것 같은데.
아유, 좋게 생각해야죠. <laughs> 그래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저희가 크리스마스라서 우리 영대 씨께 선물을 하나 작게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어유.
예, 크리스마스 선물 여기, 어, 귀여운 이 루돌프가 있잖아요. 그죠?
네. 어, 이거 뭐야.
예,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두기 하면서 이렇게 받아요.
예, 거리두기 하면서. 예.
흑!
아유, 감사합니다.
야, 예, 예. 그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지금 뜯어봐도 되나요?
뜯어봐도 돼요. 뜯어봐도 돼요. 예, 열어보시고. 서민지 씨가 이제부터 작품 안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열심히 해서.
설마 여러분 우리 때문에 작품을 안 하겠습니까, 이분이?
네.
예, 다 좋은 거죠. 작품을 많이 하면 좋은 거고 우리도 좋은 거고. 예, 지금 뜯어보고 있는데, 예.
사탕이네요.
<laughs>
와, 나 진짜 단 거 좋아해요, 저는.
아, 그러세요?
예.
다행이다. 예, 그거 다 드세요, 그거.
아, 나눠 먹어야죠.
나눠서 어, 매니저도 좀 주시고 보니까 어, 그, 저 앞에 매니저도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같이 나눠 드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 김영대 씨 좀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모시면서 함께 하는데, 어, 남지은 씨는 월화수목 일주일에 네 번이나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드라마 이렇게 챙겨봐 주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어요?
예. 어, 예, 있죠.
음.
저, 어, 드라마를 항상 이렇게 챙겨봐 주시고 많은 관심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정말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음, 예. 보라에 제 화면을 더 작게 만들어 놓은, 지금 제가 거의 이마가 잘렸거든요. 이 정도로, 어, 어머나? 지금 눈까지 가리면 저 마스크밖에 안 보여요. 어? 예, 이러다 그 지구 끝까지 가겠네요. 예. 영대 씨.
신기하다. 예.
예, 이렇게 제 분량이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아닙니다. 제 메인이신데요.
예. 뭐가 아닙니까? 지금 저렇게 나가고 있는데 뭐가 아니래.
<laughs>
놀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강희구 씨가 회사 가서 계약서로 혼나지 말길.
<laughs> 아, 예.
어, 괜찮겠죠? 실, 실장님이, 어, 혼나지 않아요?
아, 혼나진 않죠. 예.
몰라요. <laughs>
<laughs> 아, 몰라, 진짜 이거 어떻게 될지.
예.
예, 케이 팔공사구 구이육구 님이 영대님 집에 가셔서 계약서 때문에 이불킥 예정. 크크크. 예, 이불킥 안 할 거죠?
그쵸. 뭐 좋은 일 했는데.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그 생방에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 게 본인한테 리프레시도 되고 좋아요.
그쵸. 좋죠.
진짜로 저는 매일 일찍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실 것 같아요.
아우, 힘들어 죽겠어요.
음. <laughs> 방금 리프레시 된다면서요.
<laughs> 아니, 아, 이렇게 살살 좀, 예, 놀려드리는 겁니다.
<laughs> 예, 어휴.
어, 놀려드리는 거. 계약서를 왜 계속 자꾸 읽어요? 왜 그래요?
아, 아니에요.
어, 왜 자꾸 고치려고 그러고 펜을 왜 아직도 들고 있어요?
<laughs> 아니옵니다.
뭔가 좀 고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유, 고치긴요, 예, 이제.
아, 아니죠? 예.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한 일 분 안쪽으로 남았으니까 우리 영대 씨 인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져가야죠.
어, 여러분께.
예, 어, 오늘 너무 좋은 시간들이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 배우 김영대가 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답장하고 계십니다. 김성식 씨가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에 함께해서 좋았어요 하셨고, 박미아 씨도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삼이삼공 님이 영대야, 나 데뷔 때부터 팬이었어. 아침부터 봐도 너무 좋다. 따뜻한 하루 보내. 메리 크리스마스 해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새해 인사도 짧게 한번 해주세요.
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곧 다가오는데요. 새해는, 어, 소망하시는 일들 전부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화이팅.
에프엠 대행진 인사도. 에프엠.
어, 에프엠 대행진 청취자, 청취자 여러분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오 초 남았네요. 여러분, 전 쫑디였습니다. 예. 오늘도 골든벨 울리는 하루가 되시기 바랄게요.